자, 라이트코인 보실게요. 라이트코인. 예, 라이트코인도 이 개자식들 늘 하는 짓거리가 뭐 똑같은데, 라이트코인도 여러분 보셔봐요. 아까 똑같은 종목이 하나가 있었죠, 여러분들. 예, 팔십팔 점 육 퍼센트까지 내려온 종목. 예, 아까 이더리움이 그랬죠. 이더리움, 이더리움이 팔팔육짜리. 예, 보셔봐요. 한번 여러분, 일봉, 이게 일봉입니다. 아, 이더리움이었나요? 비트코인 캐시였나? 아, 아니네. 이더리움이었네. 이더리움이었네. 자, 이더리움도 여러분 거의, 예, 팔팔육, 즉 팔십팔 퍼센트를 빠진 거예요. 즉 한마디로, 예, 저기 영원이, 영, 영 원짜리가 백 원 갔다. 일 원으로 할게요. 일 원, 영 원 없으니까. 일 원짜리가 백 원 갔다가 한마디로 시, 십 원 됐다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십, 십 원, 십일 원 됐다는 얘기입니다. 예, 결론적으로 그래서 라이트코인도 현재는 개자식들 현재 백 원 갔던 놈이 쉬운 말로 십일 원 됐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꼭대기 물는 사람은 어떻게 했겠어? 이미 쪽박이지. 좆돼버린 거지, 한마디로. 예, 어쨌든 그런 상태니까, 예, 그럼 얘도 현재 기준으로는 어쨌든 패턴은 항상 이렇게 만들면 조정을 해. 이렇게 만들면 항상 조정을 해. 이렇게 만들면 항상 조정을 해. 예, 지금은 딱 조정할 자리인 거예요. 그죠? 예, 하지만 여기서 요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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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은 요지랄이죠. 그러니까 아직은 여기서 요 사이에, 예, 어딘가 반등으로 봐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걸 우리가 똑같이 유에스 달러를, 예, 네 시간짜리로 차트를 보면, 보시면 결론적으로, 예, 요지랄, 요지랄, 요지랄이니까 아직은 요만큼만 보는 거잖아요. 예, 그럼 요거 보셔봐요. 이렇게 보셔봐. 예, 이렇게 보면, 예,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얘가 그러면 올라오면 한 육일팔, 뭐 한 칠육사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럼 만약에 오십구 원, 오십구 달러까지 만약에 반등한다. 최대, 예, 단기적으로. 그럼 오십구 달러면 오십구 곱하기 오늘자 환율 천백육십오, 김프, 김프 역부 없다고 치면, 예, 단기적으로 한 육만 팔천 원, 육만 구천 원이 일단, 예, 단기적인 목표라는 얘기예요. 반등하면 거기란 얘기죠. 예? 여기가, 여기가 육만 한 구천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예? 예, 그러면, 그러면 현재 자리는 어떤가요? 그러면 또 이거를 더 쪼개서 보면 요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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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라고니까 요만큼을 또 보면 되죠, 여러분. 그죠? 요만큼이, 요, 요만큼이, 요만큼 또 봐봐. 한 시간짜리로. 예? 예. 그러면 어디에요? 여기 포인트가 여기서 여기잖아요. 그럼 봐봐. 그럼 제가 또 피보나치 그립니다. From to here. 이렇게 그려봐. 예, 그랬더니 아이고, 이 개자식들 다 똑같아. 예, 첫 번째 스테이션, 두 번째 스테이션, 세 번째 스테이션, 예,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보면 한 방에 두 번, 두 번째 정거장 갔다가 일 번 정거장을 바이패스 했기 때문에 일 번 정거장 찍고 삼 번 정거장, 사 번 정거장, 오 번 정거장 갈 가능성이 크죠. 여전히. 예, 그러면 현재 라이트코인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는 얼마예요? 예, 삼십팔 점 칠 뭐 해서 한 삼십구 점 삼 요 사이에서는 일단 매수를 받아야죠.
그죠? 그럼 이걸 원화 기준으로 돌리면 어떻게 되냐, 라이트코인이. 보시면, 예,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아주 제일 작게, 제일 작게가 결국은 여러분 여기잖아요. 요거, 요거잖아요. 그죠? 예, 요거 보면 요거니까, 예, 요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피보나치 분석을 해보면, 자, from to here 이렇게 해보면, 예, 아까, 아까 유에스 달러는, 예, 첫 번째 정거장, 두 번째 정거장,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갔는데, 아까는 두 번째를 찍고 첫 번째를 내려오고 있었죠. 그죠? 근데 이번에 봐봐, 못, 못 갔지. 이게 뭐냐면 지금 아까 여러분들이 원래는 원화가 오만 원을 한번 찍었어야 돼요. 못 찍었죠. 이게 뭐냐면, 예, 바로 수급의 공백이에요. 수급의 공백이야. 그러니까 달러는 달러 차트, 달러 거래소들은 그나마 한 번씩 그 쳤는데, 네, 뭐시 업비트고 지랄이고 뭐 어디야 뭐 저기 뭐 빗썸이고 어떤 놈이 사줄 놈이 없네. 한마디로 해외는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중인데, 예, 어떤 놈이 사줄 놈이 없네. 예, 고, 그러면 옛날 같으면 업비트가 한참 활성화된 된, 됐던, 예, 이천십칠 년도 말 이천십팔 년도 초면 아마 김포부터서 이렇게 갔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번에 지금 업비트 여러분 지금 저 뭐야 저기 업비트 현재 지금 재판 중이잖아요. 예, 이른바 이 liquid provider로서의 역할을 옛날에 했단 말이야. 예? 해외 차트에 맞춰가지고 알고리즘들이 막 여기를 쳐주는 거야, 쳐주는 거야. 그냥 수급이 있든 없든 누가 사든 말든 그런 걸 했다가 이번에 지금 걸려가지고 좆됐잖아. 지금 잘못하면 징역 세게 받습니다, 걔들. 예, 그래서 어쨌든 위치는 똑같아 현재는. 따라서 라이트코인도 현재는 좀 타야지. 여기선 타야지. 타셔야죠. 예, 없는 분은 하여튼 사만 육천 원, 사만 사천 원까지는 타서, 그럼 목표가 얼마 되냐? 얼마 되냐? 우리가 또 유에스 달러로 보면, 예, 유에스 달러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예, 팔팔육까지 내려온 놈이니까, 예, 그러면 아까 말, 말씀드린 한 오십구 불까지 반등한다 보면, 그잖아요. 예, 오십구 불이면 대충 한 이 정도잖아요. 오십구 불. 그럼 오십구 불 아까 제가 계산해봤죠, 여러분들. 오십구 점 공사, 그죠? 오십구 점 공사 곱하기 천백육십오 원, 육만, 육만 구천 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쨌든 한 육만 구천 원을 목표로. 그럼 육만 구천 원이 원화, 원화 차트에서는, 예, 이렇게 올리면, 예, 그 자리가, 예, 이 가장 마지막 폭의, 예, 칠육사 되는 거예요. 육만 구천 원. 이게 짝틀리하게. 일단 거기까지 만약에 이런 일이 갑자기 생겼다 그러면 일단 다 팔아야 돼요. 예, 싹 팔고, 팔면 얘가 또 떨어집니다. 이게 파는 것 때문에. 예, 그리고 다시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가지고 한 차례 팝업을 또 노리는 그런 플레이를 보셨다는 얘기입니다.